Check.
오늘은 전포동 아이파크 2차에 차를 가지러 가는데요. 뭐 연산동으로 이사 온 뒤로 가까워져서 이렇게 근거리는 오토바이 타고 delivery 픽업하러 다니고 있습니다. 전포동 아이파크 2단지에 지하 2층에 내려와 있습니다. 차주님 유튜브 보고 블로그 보고 저한테 연락 주셨던 분이고요. 테슬라 모델3 rear fender rear 범퍼 쪽 손상이라서 왔어요. 차주님 만나 뵙고 차 안전하게 이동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A1 오토 서비스입니다. 테슬라 모델3 조심스럽게 입고했습니다. 우리 차 범퍼 쪽에 손상인데요. 그래도 조금 큽니다. Rear 범퍼 쪽에 손상인데 rear fender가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그러다 보니까 안 생기던 여기 왜곡이 생겨서 각이 새로 생겨버려서 살짝 들어가 버렸습니다. 도장도 아래쪽에 좀 터져 있어요. 또 램프도 깎여 있고 범퍼 탈거 도색할 거고 펜더도 안에서 밀어갖고 그나마 붓터치 해가지고 괜찮으면 넘어갈 건데 아니면 도색을 해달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좀 봐달라는 데가 차가 좀 지저분해요. 전체적으로 운전석 아래쪽에 지금 살짝 손상 있는 거 광택 내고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어저께 황사비가 와가지고 굉장히 차가 지저분했었네요. 깨끗하게 수리해서 완벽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 시작할게요. 트렁크룸 내 trim을 제껴서 안에서 나무 토막으로 쳐내고 해서 라인은 맞췄습니다. 이제 테슬라 모델3 우리 차 조수석 이 부분에 손상이 있었죠. Rear 범퍼 깨끗하게 복원했습니다. Rear fender도 깨끗하게 복원했고요. 처음에 이렇게 보시면 단차가 안 맞았는데 지금 와, 잘 나왔어요. 그리고 램프 여기가 깎임이 좀 있었는데 좀 깎여졌어요. 요거 그래서 최대한 polishing 처리했고 색상 차이 오차 없고 깨끗하게 마무리 했어요. 깨끗하게 완료했습니다. 차 조심스럽게 다시 인도해 드리겠습니다. 수리 잘 되었죠? 깨끗합니다.